1960년대 만들어진 전통 보이차의 가격은 무려 수천만 원. 보이차 같은 발효차들은 오래 숙성될수록 그 가치가 천정부지로 치솟아 구르는 게 값이라는데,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비싸고 귀한 발효차를 만들 수 없는 안타까운 속사정이 있다?
국내법만 이제 2년이라고 정해졌기 때문에 좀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
실질적으로 차를 소비하는 사람이나 또는 저희처럼 차를 만드는 사람들이나 뭐 굉장히 불합리하고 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유통기한에 꽁꽁 묶여버린 대한민국 발효차, 과연 어떤 사연이 숨어있는 것일까? 하동의 한 영농조합. 여러 차 농가들이 모여 녹차를 비롯해 각종 발효차를 생산해내고 있다.
잘 되십니다. 와, 잘 됐나요?
야, 예, 잘 됐습니다. 아주 잘 되어서
올해도 품질 좋은 발효차가 만들어져 다들 흡족해하고 있다는데,
지금 아주 오늘 차가 발효가 아주 잘 되었습니다. 아주 잘 되었고 향도 좋고 아주 색깔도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지금.
좋은 발효차가 만들어지면 마치 귀한 자식 보는 것처럼 뿌듯하다는 농민들. 특히 요즘처럼 추운 겨울엔 이런 정성을 알아본 소비자들의 주문 전화도 빗발친다고.
요즘 주문 전화 많이 오네요.
네, 요새 뭐 날씨도 추워지고 해서 뭐 여기저기서 찾는 전화 많이 옵니다. 아, 그러기도 하면서 이 바쁜데 또 다른 전화도 많이 와요. 실질적으로 힘듭니다, 아주.
아니, 주문 전화 말고 또 어떤 전화가?
그거요. 보시면 압니다.
도대체 무슨 소린가 했더니 갑자기 걸려온 전화에 안색이 바뀌시는데,
예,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그러셨어요? 아, 갖고 계신 게 유통기간이 지났어요. 저희들이 실질적으로 유통기간은 2년은 찍어드리는데, 발효차는 그게 사실 좀 숙성되고 발효되면은 또 여러 가지 풍미가 나오거든요.
특히나 깐깐한 요즘 소비자들, 유통기한 지난 발효차를 아무리 괜찮다 한들 그래요? 하고 아무렇지 않게 마실 리 만무하고, 이럴 때마다 농민들의 속은 타들어가는데,
중국의 보이차 같은 경우에는 사실 10년보다도 뭐 30년, 50년 이렇게 묵혀서 먹는 차들을 굉장히 가치 있게 쳐주는데, 저희 나라에서는 지금 차류가 유통기한이 2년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차를 소비하는 사람이나 또는 저희처럼 차를 만드는 사람들이나 뭐 굉장히 불합리하고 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발효차 유통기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동군청에서는 머리를 맞대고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다.
하동 녹차 하면 그 발효차 부분에 있어서 유통기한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농가 소득에 어려움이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아이디어가 없을까요?
지금 차 전체에 대해서 일률적으로 그 유통기한을 표시하도록 되어 있는데, 우리 발효차에 대해서는 유통기한 대신 그 제조일자를 표시할 수 있도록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차류에 일률적으로 적용하고 있는 유통기한이 대한민국 발효차 산업의 발전을 가로막는다는 지적이 잇따르면서 관련 중앙부처에서도 개선 작업에 착수했다. 그 결과 내년부터 식품위생법 등에서 차류에 적용하고 있는 2년의 품질 유통기한 제도에서 발효차는 제외시키기로 하고 대신 제조일자를 표기하기로 했다.
소비자들은 더 좋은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 것 같고, 또 차 농가는 우리 하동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차 농가들의 소득 증대나 일자리 창출이 기대됩니다.